안녕하세요. 제이엠입니다. 오늘은 와이비엠의 코스, 코딩 스페셜리스트 기출문제 삼 번 코딩 스페셜리스트 일 급입니다. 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설명. 피자 종류에 따라 피자 식당의 매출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동작 과정. 깃발을 클릭하고 고구마 피자 또는 페퍼로니 피자를 입력합니다. 판매량 입력. 고, 고양이가 매출액 계산을 말하기. 프로그램 종료. 매출. 피자를, 피자를 판 총 매출을 배-, 저장하는 변수입니다. 메뉴는 피자의 메뉴를 변-, 저장하는 변수, 판매량은 피자의 매출을 저장하는 변수. 스프라이트 고양이. 계산 추가 블록. 만약 메뉴 매개 변수가 고구마 피자이면 매출 변수를 육천, 판매량을 매개 변수로 전환하시오. 만약 메뉴 매개 변수가 페퍼로니 피자이면 매출 변수를 팔천. 자, 풀어보겠습니다. 스프라이트 고양이가 있고요. 어, 일단은 변수를 입력하겠습니다. 변수. 얘는 삭제, 삭제하기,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매출, 매출, 매출이 있고, 또 메뉴, 그 다음에 판매량이 있습니다. 다 일단 영어를 하고, 매출액을 계산, 처음에 페퍼로니 피자를 입력, 그럼 고양이가 다 처리하는 거죠. 물어보기, 물어보기. 어, 매출액 계산, 매출액 계산. 자, 고양이가 갑니다. 고양이한테 가서 매개변수 이용해 스크립트를 작성하세요. 메뉴 매개변수가 고구마 피자. 만약 이게 대답이죠. 대답이, 대답이 고구마 피자, 피자이면 매출 변수를, 매출 변수를 육천 곱하기 판매량으로 전하시오. 곱하기 육천 곱하기 판매량 곱하기 육천 곱하기 판매량. 자, 아니면은 이거 복사해서 아, 이건 아니고, 아니면 매출, 아니면일 때는 페퍼로니 피자가 입력됐을 텐데 연산으로 가서 팔천 곱하기 판매량, 팔천 곱하기 판매량을 합니다. 음, 그 다음 판매량도 입력해야 되네요. 어, 판매량을 입력합시다. 여기 감지에 가서 판매량도 물읍시다. 어, 판매량, 판매량. 여기서는 판매량 묻고 판매량을, 판매량을 대답으로 정하기. 근데 이걸 먼저 해야 돼가지고 대답을 하고, 근데 이때 대답이 이거니까 어, 입력하고 여기에 대, 이거는 변수에 가서 메뉴, 메뉴를 정해야 됩니다. 메뉴를 대답으로 정하기. 어, 제가 잘못 짰었네요. 이렇게 대답 정하고, 이건 대답이 아니고 그럼 메뉴가 되겠습니다. 여기 메뉴고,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봅시다. 가서 먼저 매출액 계산, 매출액 계산이 아니죠. 메뉴로 해야겠네. 메뉴, 메뉴가 먼저 고구마 피자를 해보겠습니다. 고구마 피, 피자. 자, 그 다음에 판매량 먼저 일로 하겠습니다. 간편하게 하기 위해 일, 일로 설정해주면은 매출은 육천이 되겠습니다. 어, 원래 문제에는 여기 그냥 매출액을 말하지 말라 했는데 그냥 어, 이거는 강좌이기 때문에 매출액을 그냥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을 말하기, 이 초 동안 말하기. 자, 이건 아까 육천 돼가지고 그 다음에는 페퍼로니 피자, 로니 피자 판매량은 오로 해보겠습니다. 팔천 곱하기 오니까 사만이 나오네요. 사만이 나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끝.